야, bottom에 사 대일 한번 해보자. 나 얼마나 센지 구경 좀 해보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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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앙키마티.
자, 구인수 볼베.
아앙 기마띠 팅탱팅탱팅님.
아, 방금 거 룰렛 아니야? 아, 지랄하지마. 저 가렌 좀 춘 거지? 아이, 씹새끼야. 야, 이 족같은 새끼야. 아, 낚였네, 씨. 아, 이 개씹새끼 저거 블랙 천에 싹 천에. 아, 페이크 당했네, 씨. 아, 조용히 해봐. 일단 집중 좀 하자. 평타. 아, 꺽이었어? 아씨. 음, 먹고 왜 때리는 애? 맞다이다 그냥. 씨발 모르겠다 이 개새끼야. 모르겠다. 개새끼 어디서 씨를야로 그 갑볼배한테 맞다이를 시즌 하나 죽고 싶어가지고. 평타 이 자식아. 아니 공속 볼베는 세요 일대일이. 아, 맞아버렸다.
소첨님 별풍선 서른 개 룰렛 결과 피큐 삼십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아그작 개새끼. 아하, 승장보. 넌 끝났다 이 자식아. 나 이거 도박수 둘 거예요. 적팀 정글 안 온다고 생각할게요. 왜냐면 솔직히 녹턴은 솔직히 초반에 갱 다니는 챔피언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라인 빨리 밀어. 됐어, 집에 가. 나이스. 아니 소초봐 너 주라고. 아, 별하 줄게. 그럼 별하가 아까 전에 별풍 쐈으니까 삼십 개 준이한테 줄게. 아, 소초봐 왜 이렇게 착하냐? 솔직히 나 같으면은 남 주기 싫어가지고 일단 내가 가지는데. 자, 선택은 무조건 몰락검. 아니다, 몰락검 가자. 몰락검 가고, 몰락검 구인수 헤르메스가 씨씨기 존나 많네. 몰락 구인수. 요즘 마최 존나 좋, 좋아졌잖아. 마최 몰락 구인수 마최 가준 다음에 신발 헤르메스에 방템 하나 가주면 십 캐리. 와, 이거 볼비베어다. 볼비베어는 또 이거 좀 필살기 패시브가 있어. 춤춰야 돼. 야 개새끼야 빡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짜짜짜 짜짜짜 짜짜짜짜 야 앙 짜짜짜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야, 빡쳤나? <laughs> 아, 우리 팀 왜 다 다 죽었어? 이기자. 잘 좀 해봐라 이씨. 일 인분만 해. 형이 캐리한다. 라인 프리징 해야지. 당겨서 이렐리아 미니언 못 먹게 해야겠다. 아, 근데 이렐리아 미니언 잘 먹었네. 나랑 똑같네. 라인 쭉 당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쭉 당겨서 자 들어가고. 짜짜짜 짜짜짜 <laughs> 짜짜짜짜. <laughs> 이렐리아 어딨노? 짜짜짜 짜짜짜짜짜 저저저 <laughs> 짜짜 아 짜짜짜짜짜짜. 어제 나 못 켰지. 따따따 따따. 어제 나 특훈하고 있었어. 멸망전 데뷔로. 차차차차 이렐리아. 어, 안 오노 이 새끼야. 이렐리아 어디 어디 갔노? 어, 왔니? 집 갔다 왔니? 짜짜짜짜짜. <laughs> 어, 아야 아파요. 어야, 이상한 거 뒤집었다. 아, 왜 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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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이렐리아야 빡치냐? 이렐리아 왜 씨에스 먹으러 안 오지? 대포미니언도 버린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개새끼들아 그만 죽어라.
적 더블 킬.
가만히 있으면 캐리해줄게. 정글만 돌아. 아, 녹턴이랑 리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개새끼들아. 쩌쩌쩌쩌쩌쩌. 아야. 응? 안 맞아요. 아, 녹턴 키우지마. 녹턴 키우면 이 대일 안 된단 말이야. 이 대일에서 이겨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이 판 느낌이. 아그작? <laughs> 아니, 빡쳤나?
여기서 기다렸다가 어? 채굴 돈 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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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평타의 자식아! 이게 바로 볼리베어의 십역관광. 나는 존나 세다고? 무한으로 때릴 수 있는 볼리베어는 아무도 못 막는다고? 아따 뭐 방금 지린나? 존나 세네 볼리베어. 어. 볼베 개피 되면 이제 피 차는 게 패시브. 거기다가 이제 승전보로 피 채우면서 삼천 원이 있어요? 야, 나 캐리 줄게 얘들아. 일 인분만 해라. 아, 방금 더블 킬 존나 컸어. 딱 가속도로 내버려야겠다. 쇼진 가도 별로 안 좋아 볼리베어. 볼리베어는 그냥 원콤 딜이 센 거지. 궁 쓰고 평타를 계속 때린다 해서, 그러니까 계속 때릴 수 있는 상황이 나오면은 괜찮아. 근데 그렇게 많이 때릴 수 있는 상황이 안 나와서 그냥 딜로 찍어 눌러야 돼. 아, 근데 쇼진도 나쁘지는 않겠다. 근데 쇼진보다는 구인수랑 요즘 마법사의 최후가 좋아져서 몰락은 또 적팀 추노하기에 좋거든. 그래서 가야 돼. 쇼진까지 가면 몸이 너무 안 돼. 캐리하려면. 나는 볼베 뚜루루뚜루. 가라. 아, 가라. 좀 혼자 먹게. 혼자 커야 돼. 아씨, 이 새끼 팔십은 처먹고 하네 개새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우와, 일로 하고 일로 뒤져버리고 궁 쓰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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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가고 가고 들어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좀 그만 좀 죽어봐라.
이래라 top 먹는 거 구경이나 해라 이 자식아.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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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나 오 킬이잖아. 아까 이 대 일 이긴 거에서 top은 거의 끝났어. 우리 팀 안 죽으면 캐리해. 아무리 생각해도 이 두나를 많이 거는 것보다 봐봐, E를 쓰면은 데미지는 세져. E 데미지가 우렁찬 포효가 이제 데미지 세지고 슬로우가 커지는데 Q가 어 일로 오세요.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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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작 평타.
전장의 지배자.
이거 어디 자꾸 가노? <laughs> 왜 자꾸 날 무시하노 이 새끼야. 왜 자꾸 어디 지나가는데 이거 돈 내고 지나가 통행료 안 내노 이 새끼. <laughs> 통행료가 없다. 왜 목숨으로 받겠다 이 자식아. <laughs> 넌 못 지나간다. <laughs> 어 뭐 죽여라 이 자식들아. 그냥 죽어야 돼. 아 다 왔네. 야 이거 타워 타워 좀. 야 녹턴아 이거 막아라. 타워 돈 먹어야 된다 적팀 개새끼들아. 라이즈야 막아야 돼. 아 깨졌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돈 못 먹었네. 계열받네. 이씨 니네 뒤졌다. 아 나 이거 저거 저거 한 육백 원인데 타워도 막타를 못 쳤네. 야 사일 너 top 가서 일엘이랑 해. 내가 라이즈 갈게. 오케이? 일단 미드 가서 미드 타워 돈이라도 먹어야겠다. 아 나 라이즈 잘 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 킬 영데스라 가지고 나 저거 잡을 수 있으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Super physical control. 일단 한 마리 죽고 리신 죽어요 로통궁에. 어 아무도 안 죽는다고? 뭐야 어디 살았노? 오케이 노? 어 라이즈 bottom 가겠죠. 이거 bottom 상황 보고 다 개피니까 이거 밀고 일로 지나갈 거예요. 뻔하다이. 어 아니야? 형 왔다. 몰라 뒤집고 이 평타 평타 아그작 평타. Mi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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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ion. 아 미니언 있으면 미니언 때리면 죽는다 쟤. 미니언 하면 번개 데미지 번개 데미지 번개. 아 플래시가 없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존나 센데.
적 더블 킬.
아 개고수 씨. 평타 평타 타워돈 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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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돈. 와! 아 씨발 인생 뭘 쳐다보는 개새끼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야, top가 top가 사일 어디 어디 뭐해 이 새끼. 미니언 다 버리노.
One, two, three, four, five. 우와. 으! 으아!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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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아그자?
들었습니다.
<laughs> 궁 없어도 이긴다. 개새끼야. 뭐하네, 슈퍼 볼리베어다 이 개새끼야. 정복자에다가 이제 one, two, 아. 떼떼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 짜짜짜짜 짜짜짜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몰락으로 비를 채우고. 야, 너 그거 막 못 막아 나. 너 그거 막다가 다 죽는데.
더블 킬.
One, two.
적이 날뛰고
아, 씨. 아, 먹는 거 씹혔어. 그냥 궁 쓰고 때릴 거. 궁 쓰고 때렸으면 잡았는데. 조금 무리했고. 아, 씨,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캐리해야 되는데. 아, 지금 우리 팀 자꾸 죽으니까 내가 무리해서 타워 깨고 약간 이득 취하려고 자꾸 죽는다. 우리 팀이 좀 안전하게 했으면 나도 좀 안전하게 할 텐데 약간 high risk high play로 간다. 아, 이거 타워 깼어야 되는데. 타워도 내 건데, 씨. 나 안 죽어 이제. 지랄. 또 두드려 쳐맞죠? 아, 근데 타워 까기에는 타워 까다가 죽었을 것 같아. 존나 애매했어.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타워를 까면 타워는 깠거든? 타워 까도 죽긴 했어. 그러니까 조금 빼가지고 녹턴을 죽이고 타워를 깠어야 돼. 아씨. <coughs> 아니, 이 새끼들 캐리는 내가 하는데 왜 지네끼리 싸우노? One, two. 이번엔 타워 깨고 미드 이 대일 이긴다는 마인드. 구인수 떴다. 내 공속 아무도 못 막아. 나 강인함까지 들어서 전에 씨씨기 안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laughs> 이 대일 두드려 패버린다 이게 자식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서 구인수 풀 스택인데 이씨. 죽고 싶나? 존나 센데 나 지금. <laughs> 아, 레드 없나? 내가 이제 bottom 간다. 보쭈 미드 가라이.
타워 다 철거한다. 야, 집 갔다. 미드가 가자. 텔 쓸 상황이 없어. 그러니까 이게 텔이 약간 비등비등해야 텔을 쓸 수가 있어. 근데 우리 팀이 너무 두드려 맞으니까 내가 가봤자 잘 안 돼. 이제 몰라쿨 돌 때마다 한 새끼씩 죽는다 보면 돼요. 궁극기랑 용력 볼베 갈게요. 타워 다 깬다는 마인드. 공속 일 점 이 점 일. 내 공속을 누가 막겠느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o.
아군이 당했습니다.
No.
적 더블 킬.
그만 좀 죽어라 이 개새끼들아. 그만! 그만 죽어라 이.
제압되었습니다.
어디서 씨 깝치노 씨. 죽고 싶어가지고. 아니 왜 따라오노? 왜 나한테 이길 것 같지? 응, 니가 이겨. 수고한다. 제발 패시브로 살아줘. 오케이, 플래시랑 다 뺐다이. 역시 볼베 가패시브. 못 오겠지? 라이즈 쫄아서. 방템 하나 가져야 돼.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구인수 볼베 누가 막냐? 레드, 나, 나 레드 먹으면 캐리 해본다이. 그만 죽어봐. 뭐 안 해도 이겨줄게. 야, 레드 내놔라. 오잉? 야, 너네 나 데리고 지면 이거 문제 있는 거야. 화. 누구냐 나한테 일 대일 맞다이를 뜰 사람은. 나 잡으러 다 내려오는데? 사 대일 하려고 그러나? 빼야겠다. 보일 때까지 그만 사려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라이 타고 깰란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자꾸 날 막으려고 하는 거야 그 피로 이 개자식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내가 호구로 보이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One, two, three, four.
도저히 막을 수
와, 일로 와라 이 개자식아.
더블
미니언 때리면 전기에 죽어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도망가. 아, 졸라 잘 컸다. 이거 끝났다. 존나 세다. 나 아무도 못 막아. One, two, three. 와, 피 차는 거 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무한 대기 탈게요. 우리 라이즈 친구 블루 먹으러 올 것 같은데 아니다. 집 갔다 오자. 돈이 너무 많다. 불용 싸움 준비. 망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저 강인함 삼십 퍼센트에 헤르메스 강인함에 이거 영약 강인함까지. 씨씨 거의 안 들어간다 보면 돼요. 야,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리신아 좀 개새끼야.
전장의 화신.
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궁 안 써도 죽어라. 야, 바로 먹자. 바로나 먹자 이 자식들아. 뭐야, 죽여라. 우와, 우와. 야, 바로나 먹자 이 새끼들아. <laughs> 이게 바로 볼리베어. <laughs> 예. 공속템 안 가도 될 것 같아. 어, 약간 스테라 까져도 좋을 듯. 우와.
야, 오 대일 가능. 오 대일 들어와. 지금 뭐 스트, 지금 이거 몰락 돌지? 오 대일 가능. 진짜 가능. 내가 갈게. 형 지금 존나 빨라. 망각까지 있어서 존나 빨라. 오호호호. 와, 아그작? 와, 안 죽는다. 달려라 볼리베어. 테테테타 따따따따. 와, 으이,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자, 밥상 뒤엎기. 아, 까비. 밥상 뒤엎기 한번 해줬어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나 궁 없다. 야, 빠질래. 나 궁 없다. 나 찍었다. 레드 먹을란다. 영역 한번 더 먹고. <laughs> 아이씨, 존나 재밌네 볼리베어. 와, 십칠 킬이다. <laughs> 아이렐리아 너무 불쌍하다. 미안해 죽겠네. 어, 거드라 갈까 생각 중인데 몰라. 거드라 내가 둘 다 쓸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나 이거 먹어야 돼. 레드 먹고 십칠 렙 찍고 bottom 가면 다 죽는다. 다 top 가면 됨. 나 바, 나만 bottom. 테리스. 아, 이젠 알아서 해라. 이 정도 했으면 이 새끼들아. 뭘 또 물어보냐. 나 몸값 천원. 야, bottom에 사 대일 한번 해보자. 나 얼마나 센지 구경 좀 해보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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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펜타킬 마무리.
<laughs> 예. 일 대오 나도.
억제기를 파괴.
와, 존나 세. 근데 너무 잘 컸다. 야, 저, 아, 뭐고? 아, 등도 뜨뜻하니 좋네. <laughs> 저, 저, 저. <laughs> 아, 이 새끼들 적팀들 전부 다 다음 판 볼리베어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 씨, 개웃기네. <laughs> 일 대오, 일 대오가 되는 챔피언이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와, 이십이 킬 이 데스 이 어시. 째제. 아씨. <laughs> 야, 이 캐릭 점수 빨리 올려야겠다. 너무 양악이다.
<laughs> 딜량 씨볼고.